그래서 꼭 알아야 되는 거는 정말로 가정이 화목치 못한 사람, 애들이나 누구나 정신이 너무나 산만한 애들한테는 반드시 노란색이 좋다 하는 거. 노란색만 입기도 입어도 조금 어떤 면은 사람이 무기력한 것도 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것이 밤색, 율색이 제일 좋아요. 그거는 붉은색이 섞기 때문에. 노란색에 붉은색이 섞기가 지나게 되면은 반드시 밤색을 냅니다. 그래서 과일이나 뭐나 이 익을 때 보면은 반드시 처음에는 노래가지고 마침내 빨개지거든. 그래서 밤색, 율색이라 하는 거는 밤율, 스스로 사람이 계율을 지키고 윤리 도덕적으로 사람이 변성이 되는 힘이 있다 이 소리라. 그래서 나는 모든 정신병자한테는 반드시 내복은 밤색으로 입어라 이런 소리를 잘합니다. 특히 애들 시험 보러 갈 때. 시험 보러 갈 때 내복을 밤색을 입으면은 상당히 정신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얻을 수가 있어요. 좋은 시험을 볼 수가 있다 이 소리라. 그러나 요즘 옷 입생들 보면은 보는 놈도 사람이 이상하게 요상해져요. 개상하고 요상을 갖다 이걸 이복에 뭐 이복에 뭐라 하면 뭐 펜션한다고 보여주고 이러는데 참 펜션 잘 됐다. 펜션이란 게 뭐냐. 다 두드려 망치는 색깔이다. 난 이래고 그래 보고 웃고 말아요. 이렇게 세상이 요상하게 됐어. 세상이 얼마나 요상한가 뭐라고. 펜션하는 옷이 그걸 옷이라고 입고 다녀요? 그걸 또 서울 시내 가면 지가 제일 잘났다고 또 허연 허벅지 데려놓고 내가 애끼는 사랑하는 그 배우 이쁜 애가 하나 있는데 야가 이 삐딱하면은 자기 뭐, 뭐 이래가 이래 혁자리 내놓고 이래 뭐 자기 모양 뭐 이쁜 그 돈 줄게 물론 하겠지. 내가 너 사랑하는 너한테 다시 충고한다. 돈 하나 은금이 생겨도 하지 마라. 네 몸, 몸에 있는 그 하체 미모를 갖다 남한테 보이면은 세세생생에 너는 어쩌다가 세상에 태어나면 사막에 가서 나요. 제가 조금 가볍, 뭐, 조금 중한 게 있으면 지옥에 사막도 떨어져요. 절대 축생돼요. 축생된 축생이 무슨 옷에 있나? 그래서 함부로 자기 육신을 남한테 보이는 돈을 준다 해서 함부로 그런 미모 자랑을 하거나 미모 가지고 장사해먹는 이런 딸내미들이 지구촌에 얻기를 내가 바라면서 색성수성법에 대한 얘기는 요 정도로 마치겠어요. 이것도 강의를 하려고 하면 나는 십 년에도 끝이 안 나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